밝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십 단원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자, 준비됐죠? 기도, 마음, 손. 네. 하나님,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정의가 무엇인지 오늘 공과 공부 말씀을 통해서 잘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야기, 긍휼함으로입니다. 자, 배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세계 말씀 볼까요? 세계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자, 준비 시작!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음. 준비물 준비됐나요? 교재, 성경책, 필기도구. 어, 다 준비된 거 맞죠? <laughs> 준비 잘하고 선생님하고 세계 말씀 네, 읽은 거라고 믿고, 자, 준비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만화 속에 있는 시간, 시계를 좀 잘 봐주세요. 음, 시계가 되게 중요해요. 자, 시계를 잘 보면서 어떤 말씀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시계를 볼게요. 오전 몇 시인가요? 아홉 시예요. 자, 포도원 주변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일꾼들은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싶었지만 일할 곳을 찾지 못했어요. 아무도 일거리를 주는 농장 주인이 없어 하루 종일 간절한 마음으로 자신을 불러줄 농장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보게, 내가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을 줄 터이니 우리 농장에서 함께 일하지 않겠소? 이른 아침 포도원 주인은 장터로 나가 누군가를 열심히 찾았어요. 그리고 일꾼 한 사람을 데리고 농장으로 갔어요. 자, 그 옆에 몇 시예요? 오후 열두 시. 네. 정오가 되자 도원 주인은 다시 장터로 나가 일꾼을 찾았어요. 우리 농장에 가서 함께 일하지 않겠소? 자, 그 다음은 뭐예요? 낮 오후 세 시. 그래요. 오후 세 시에도 포도원 주인은 일꾼을 찾기 위해 장터로 나갔어요. 몇 시간 일하지 못하겠지만 우리 농장에 가서 함께 일을 할 수 있겠소? 자, 오후 몇 시? 다섯 시. 맞아요. 오후 다섯 시. 해가 뉘어뉘어 지는 오후 다섯 시에도 포도원 주인은 일꾼을 찾기 위해 장터로 나갔어요. 이 시간에도 저에게 일자리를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일꾼을 네 명에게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씩 똑같이 나누어 주었어요. 맨 처음 고용된 일꾼은 더 많은 품삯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와서 일한 사람들은 한 시간 일한 사람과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받자 화가 났어요. 아니, 나중에 고용된 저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습니까? 하루 종일 떼약볕에서 고되게 일한 우리와 똑같이 어떻게 똑같은 품삯을 주십니까? 씩씩씩씩 거리며 화를 내고 있어요. 음. 그러자 포도원 주인이 이야기했어요. 여보게, 나는 자네에게 잘못한 것이 없네. 자네는 처음부터 나와 한 데나리온 받고 일하겠다고 약속하지 않았나? 자, 그 다음 말 우리 친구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자비로운 사람이라서 나중에 온 일꾼에게 자네와 똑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라네. 자, 그 다음 포도 그림이 있는 것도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 나라의 정의는 공평하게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에요. 포도원 주인은 가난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겼어요. 긍휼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긍휼한 마음으로 몸이 불편하여, 몸이 불편하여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똑같이 품삯을 나누어 주었어요. 긍휼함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 옆에 지혜도둑 같이 볼까요? 다른 그림 찾기. 오, 그림 찾기예요. 포도원 주인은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먼저 온 일꾼과 나중에 온 일꾼 모두에게 품삯으로 어떻게 줬다고요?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주었어요. 어떤 마음? 긍휼한 마음. 맞아요. 다른 그림을 다섯 개 찾아보세요. 자, 찾아볼까요? 우리 친구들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눈을 크게 뜨고 조금 어려운 게 한 두 군데 있더라고요. 선생님도 찾아보니까 음, 진짜 열심히 봐야 돼요. 자, 자, 시작해볼까요? 자, 찾았어요? 이야, 다 찾은 친구 손 들어볼까요? 다 찾은 친구? 아직도 못 찾았어요. 어, 맞아요. 시간 조금 더 주세요. <laughs> 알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다 찾았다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정답을 공개해 줄게요. 왜 어떤 걸 못 찾았는지 한번 정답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알아보도록 해요.
자, 그 옆에 우리 자람 보겠습니다. 우리 자람. 나만의 긍휼사전. 같이 읽어볼까요? 눈으로 읽어주세요, 친구들은. 포도원 주인은 가난하고 몸이 불편한 사회적 약자들을 향하여 긍휼한 마음을 가졌어요. 여기 별땡땡 두 개. 자, 치고 읽어볼까요? 하나님 나라의 정의는 긍휼한 마음을 갖는 것이에요. 음, 내가 생각하는 긍휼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나만의 긍휼 사전을 만들고 반 친구들과 나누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도 쓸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쓰고 댓글 참여 꼭 해주세요. 뭐 하라고요? 어, 긍휼. 긍휼은 땡땡땡땡땡땡 글짓기 한 거를 우리 친구들이 댓글 사전에 만들어서 댓글로 <laughs> 꼭 잘 만들어주세요. 댓글 사전이래. 긍휼 사전. 선생님 실수했어요. 미안 미안. 긍휼 사전을 만들어서 꼭 댓글 달아주세요. 자, 선생님이 만든 거를 읽어줄게요. 긍휼은, 긍휼은 어, 그 밑에 보면 예시 단어들이 있어요. 자비, 공의, 정의, 긍휼, 마음, 사랑, 관심, 약자, 가난한 사람. 자, 이걸 가지고 선생님이 어, 선생님만의 사전을 만들었어요. 읽어줄게요. 긍휼은 인자한 마음으로 가난한 사람과 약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사랑을 베푸는 것이에요. 어, 선생님 좀 잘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만의 긍휼 사전을 만들어 보세요. 자, 하나님의 정의에는 공정함이 있었고요. 오늘은 긍휼한 마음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마음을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님의 정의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베푸는 것이랍니다. 꼭 실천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 발꿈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루를 어, 그리고 한 주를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가에서는 어떤 것이 하나님의 정의인지 자, 궁금해지죠? 성가 기대하면서 만나요. 안녕.